칠천 원 올랐잖아. 삼만 이천 원에서. 내년부터 사만 얼마거든. 그럼 만 원 잡으면 칠십 명이 칠백이 돼. 야, 씨, 야, 이십, 이백 명에?
그런가 봐.
원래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자가격리 안 했거든, 미국은. 근데 자가격리 또 한다고 한다고 막.
어디든 다 그렇지 않겠나 요즘.
우리 맨키친이랑 자기 국물 시켰지.
지금 어.
밥을. 미쳤어.
냉장고에
어, 무거워. 어, 이거 냉라멘 같아.
나중에 다음에 오면 메뉴 추가 안 해. 너무 많다.
벌써 수락하기 빡세네.
자기 마스크는?
그럴 거면 죽을 안 먹어야지.
옆에 내 거 줄까?
요즘 살 빼고 있어서 더 먹. 형, 우리 그 저번에 봤던 애? 옛날에 옛날에 등산 한 번 했을 때
아, 어. 걔 맞나?
맞을 건다.
아, 맞다.
어. 걔 되게 똑똑하게 보이는 사람.
똑똑하지.
응.
걔 뭐
뭔가 처음 먹는 맛이야.
주모가 주목했네.
어때?
왜 오는데?
맛있어? 와. 군침나. 우와. 가래떡이 완전 커. 우와.
맛있다.
내일 최애다. 여기 맨날 사 먹어야지.
음, 나 이 떡볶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이 약간 학교 앞 분식점 떡볶이 같은 맛이야. 맞지?
응.
만두도. 음. 아, 여기 오징어 튀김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나중에 나중에.
음. 다음에 오징어 튀김 꼭 먹어봐야지.
어, 그러면 그거네. 카페인 성분 비슷한 게 있는 거네.
근데 어제 그거 안 먹으니까 내가 푹 잤다. 밀크 이 소리도 못 들었나 혼자. 그동안 못 잔.
새해에는 라디오에서 즐거움이 들린다. 엠비씨 에프엠포유에서 전해드립니다.
지금 시각은 열 시 오십칠 분입니다.
스마트 라디오 미니.
대한민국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얼라이브 생생하죠 하루가.
자기 뭐 먹을 거야? 돈코츠밖에 없어?
동호주 라면.
자기 뭐 해?
중간.
중간? 나도 그럼 중간.
이게 양 많지? 잘 생각해봐.
우리 교자 하나에서 나눠 먹자.
양 많다고.
응, 나 만두 먹고 싶은데.
만두만 시키면 안 될까?
어?
자기는 시키지 말고 그냥 만두만 시키면 안 될까?
아, 나 라면 먹을 수 있다. 라면 하나 하고 교자 자기가 하나 해봐.
아하.
짠.
찰싹. 먹었을 때 이 자리 먹었어?
어.
불맛 난다. 음.
매형 후인에 되게 모니터링 하고 있네.
후기네? 음, 그러네. 되게 좋아하시나 보다. 나왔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토모노야. 건가 봐. 오, 우와! 와! 이거를 먼저 묶어래. 이렇게 묶은 다음에 뭐야?
얼마나 관리를 안 했으면 이끼가.
음.
서우재랑 같이 있었니?
미코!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여기 있었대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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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일로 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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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찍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혹시 여기 브이로그 찍으러 왔니? 내 머리 잘 됐지?
어, 예쁘다 색깔.
그렇지. 근데 이거 색깔 빠지긴 빠진데 천년이라서.
아, 그래. 천년 좀 빨리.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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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애기 여기 작은 누나 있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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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방금 미코 자다 빵 끼고 다 했는데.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작은 누나랑 잘 있었어?
당연하지. 사료를 저렇게 맛있는 걸 주는데.
여기 미코.
사료 들고 왔나?
어, 여기 미코 냄새 난다.
맞다.
고단새 미코 냄새 난다.
어.
아이고 예뻐 우리 애기. 그거 아니어도 그렇게 말했을 것 같아. 그런 상황 아니었어도.
음,
근데 진짜 맵긴 함.
진짜 나.
매운데 맛있는 거 알지?
나 요즘에 햄버거 잘 안 먹어서 맥, 요즘 그쪽 근처는 맥도날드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맥도날드 먹고 이러니까 맘스터치는 솔직히 우리 청구 살 때.
아, 그치.
와, 이거 뭐야?
뭐야? 하는데 왜 나를 안 보여주고. <laughs>
나 이거 처음 봐. 이렇게 하는 거.
근데 나 맘, 맘스터치가 좋은 게 야채 때문에.
야채 많이 줘서?
어, 그, 아, 맥도날드는,
지금 막 야채 없어가지고 야채 빼고 주던데.
음, 아이가.
알지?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미코 아니야. 안 되겠다. 아씨. 저거 줘야겠다. 냉장고. 냉장고에 있는 거. 아, 아니다.
그래, 지금 주지 마라.